아님말고. 아님말고. 내가 아주 많이 쓰는 말이다. 무엇이든 어떤 일이든 해보고 아님말고. 언뜻 듣기에는 뭔가를 포기하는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런 뜻은 아니다. 해보지도 않고 겁을 내거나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걸 싫어한다. 되든 안 되든 일단 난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그리고 아님말고. 해보기도 전에 자신 없거나 겁이 나서 미리 포기하는 거 바보 같지 않은가? 인생이 그리 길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조급하게 살 필요도 없는 것 같다. 하고 싶은 거 해보고 아니면 다시 돌아오면 된다. 옛날 어른들 말처럼 하늘문을 파야 성공한다. 21세기에도 꼭 그럴까? 나는 성공하지 못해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고 살고 싶다. 남들이 성공이라 부르는 잣대처럼 못해도 괜찮다. 남들 보기 답답해도 괜찮다. 왜 저러고 살까? 손가락질 해도 괜찮다. 요즘 수필쓰기를 배우러 다닌다니 대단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황당해하는 사람도 있다. 정말 끝없이 별거 다 한다라고 생각하는 듯 하기도 하다. 30살 정도였을까? 10년 뒤에는 뭐가 돼야 하나? 30대, 40대에는 열심히 일하고 원하는 꿈들을 만들어가며 살았다. 10년 계획을 세우고 1년 목표를 정하고 그렇게 살다가 50이란 나이가 되면서 내 책을 써야겠다는 황당무계한 목표를 정했다. 글이라고는 학교 다닐 때 리포트 쓰는 것과 일기 쓰는 것이 다였는데 밑도 끝도 없이 책을 낸다니. 내가 생각해도 너무 막막하고 현실성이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수필을 배우기 시작했다. 다행히 누구 말처럼 전생에 나라를 구했는지 훌륭한 선생님과 좋은 선배님들을 만나서 나는 정말 운 좋은 사람이란 생각이 든다. 그러나 수필 쓰기가 장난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책 쓰기 목표는 몇 년 뒤로 훌쩍 미뤄져 버렸다.
제대로 써야 할 것 같아서다. 내 멋대로 끄적인다고 다 글이 되지 않음을 깨달았다. 또한 잘난 척하지 않고 진정성 있는 문학적인 수필의 매력을 느끼고 쓰고 싶은 욕심이 생겼다. 다만 이것만은 아님 말고로 끝나지 않고 죽을 때까지 계속 할 수 있는 나의 진정한 일이 되기를 바란다. 꿈이 이루어지려면 아주 구체적이고 선명하게 그림을 그려야 한다. 그래서 오늘은 눈을 감고 상상을 펼쳐본다. 10년 뒤에, 아니 20년 뒤에 지중해 어느 바닷가에서 글을 쓰고 있는 작가의 모습을.